나 햇빛 알레르기 있다고 써서 붙이고 다녀야 되나?
아니야. 왜 이렇게 옛날에 이제 이렇게 자랐는데 이제 이렇게 자르게 조금씩 또 이렇게 자라네.
식물들이 쑥쑥 자라다.
이 나무를 뭔지 몰라 진짜 쑥쑥 자라. 아니 어제 후배 미국 후배랑
어, 맞아, 맞아. 응.
그렇게 해달래.
아, 그래.
그래서 너 뭐지? 광명으로 어?
응.
언제 와? 네 해줘. 내가 돈을 줄 테니까 네가 표를 애매해줘.
어, 시간 그러면 다 되는 거 미리 예약해서 해야 될 것 같아.
언제 예약을 해?
26일이요? 7월 26일.
어. 그때 부안 가면 나 그때 처음에 해변 그 해줬잖아. 거기 해변.
전에 아, 어, 거기 모항 가족 호텔.
나 많이 처음에 왔을 때 해변 그 맞지 거기가? 그 막 어, 뭐지 해변 뭐지 보여주고 그랬잖아. 뭐 엄청 막 멋있는 해변, 멋있는 바닷가 아니었나?
근데 너랑 나랑 하룻밤 잤던 데 말하는 거 아니야? 아침에
그래. 아이씨 됐어. 지금 박물관이지.
아, 니 말고 그 사람들 말이야.
아이, 아 그니까 채석강만 해도 돼. 채석강은 나는 멋있어.
채석강.
열심히 열심히 자랑하고 있는데.
그래도 이제 봐봐. 덥잖아. 7월 말이면 엄청 덥거든.
어, 덥지.